왔어? 잘 왔어. 사랑해 라는 말보다 더 효과적인 사랑의 표현이 뭔지 알려줄게. 잘 들어봐. 사랑해. 나 당신을 사랑해요. 라는 말 대신 내 마음 속을 감싸고 있는 껍질을 벗기고 나의 감정을 그대로 표현해라. 자, 예를 들어서 말해볼게. 잘 들어봐. 나 자꾸만 음, 너가 생각나고 가슴이 뛰어. 이런 감정이 일시적인지는 모르겠으나 지금은 널 생각하고 널 만나면 정말 숨이 막히도록 좋아. 나도 잘 이 마음을 모르겠어. 자, 이게 바로 나 널, 나 너 사랑해, 나 너 많이 좋아 라는 표현이야. 알았지? 그래야 사랑해 라는 말을 하면 사람들이 잘 못 알아듣는단 말이야. 너무 추상적인 말이야, 사랑해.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지금 방금 했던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. 이성을 쓰지 말고 네 마음에 그 껍질, 직장생활, 사회생활, 무슨 모임에서 네가 감추어 놨던 가면들, 뭔가 잘 보이기 위한 위선, 거짓들을 딱 찢어 벗기고 날 것 그대로 표현해. 그러면 먹혀. 물론 네가 그런 것이 있다면, 있다면 그렇게 해. 그러면 상대는 아, 이 사람 날 많이 좋아하네. 지금 날 사랑해, 나에게 사랑에 빠졌구나. 느낀단 말이야. 알았지? 연기를 하라는 게 아니고 껍질을 벗겨. 그럼 돼. 알았어?
여기까지 하고, 자, 삼월, 아니 삼월이 아니고 유월 십일, 요, 요번 주, 이번 주 토요일 심리치료 세미나를 한다. 서울 강남에서. 세미나장을 좀 비싸게 해서 구했어. 깨끗한 곳으로. 심리치료 세미나 오전 열 시부터 한 오후 일곱 시 정도까지 할 거야. 음. 심리치료 세미나를 오면 많이 도움이 돼. 공짜야. 나 돈 안 받고 해. 코로나 전까지만 해도 돈을 받았는데 이제는 돈을 안 받아. 당분간 안 받을 거야. 그러니 많이들 와. 사연을 써. 영상 밑에 있는 심리치료 세미나 블로그 쭉 보고 세미나장에서 뭐 하는지 쭉 읽고 신청 쓰면 내가 그 사연 보고 사연이 딱 하고 정말 진지하다 싶으면 내가 그 사람에게 개별적으로 문자 넣어가지고 참석하세요 이렇게 보낼 거야. 그래, 그냥 신청한다고 다 올 수 있는 게 아니고 사연을 보고 진정성이 느껴지면 내가 참석시키는 거야. 알았지? 자, 그리고 일 대일 개인 상담이, 개인 상담, 우울증, 대인관계가 안 되고 밤마다 이상한 꿈을 꾸고 불면증이 심하고 연애를 하면 늘 차이고 연애가 재미가 없고 부부관계가 싸-, 늘 싸우고 또는 본인 자신이 외도 중이든 또는 배우자가 외도 중에 있든 집구석이 개판난 사람들 등등 상담이 필요한 사람들은 영상 밑에 또 개인 상담 블로그 보고 상담 신청하시오. 좋아요는 필수.